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일요일 백구십사 일째 아침 긍정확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손책이 사독을 치려한다니 그게 웬 말이냐 하고 발을 동동 구르며 탄식을 했다. 사독은 내 식량 공급자인데 사독을 잃는다면 어찌 회계성을 유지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엄백호와 주, 주흔을 돌아보며 무슨 일이 있어도 사독을 지켜야겠으니 두 장군이 먼저 군사를 이끌고 나아가 적을 쫓도록 하, 하라. 그럼 남은 군사를 수습해서 응원을 할 테니. 마침내 백호와 주흔은 일이 급한 것을 알고 영병 오천을 내어 이끌고 성을 나섰다. 하늘의 별이 총총한 초경. 적의 뒤를 쫓아 밤길을 한 삼십 리쯤 이르러 언덕 하나를 넘어서려 할 때였다. 좌우에 숲이 빽빽한데 그 숲 가운데 둥 하고 금고 소리가 한번 울리더니 그 소리를 군호로 전후 좌우에서 일시에 횃불을 들고 나오는 자들이 있었다. 엄백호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아이쿠, 복병을 만났구나 하고 급히 말을 채찍질해 뒤로 물리려고 하는 순간 그는 더욱 크게 놀랐다. 한 장수가 앞을 막아 내달아오는데 불빛에 자세히 보는 그는 바로 손책이었다. 뒤에 있던 주흔이 그대로 말을 몰아 앞으로 나아가며 칼을 휘둘러 손책을 맞았다. 마침내 두 장수가 횃불 가운데로 말을 몰아 원을 그리며 싸우는데 주흔은 처음 기세는 좋았으나 본시의 허장성세라 손책이 내찌르는 한 창에 여지없이 거꾸러지고 말았다. 그 광경을 보자 나머지 무리들은 모두 겁에 질려 갈팡질팡하는데 무기를 버리고 모두 항복을 하라 하고 손책이 등 뒤에서 쫓아오며 벼락같이 호통을 치자 모두 발이 얼어붙어 더 달아나지 못하고 그 자리에 엎드려 항복하고 말았다. 엄백호는 군사와 장수를 일순에 일차 허둥지둥 어항을 향해 달아났다. 한편 왕랑은 성중에 사소한 병만 남고 모두 인마를 모조리 끌고 후군을 오는 도중에서 이미 전군이 패해 모두 항복하고 말았다는 소식을 듣자 더 나아갈 생각을 못하고 말머리를 돌렸다. 그러나 다시 회계성으로 돌아갈 생각은 감히 못하고 그대로 나머지 무리들을 이끌고 해우로 달아났다. 그날 밤 손책은 대군을 돌이켜 회계성을 무혈 점령하였다. 곧 사대문에 포고문을 내걸어 백성들로 하여금 안심하게 하고 각군의 장수와 군사들 모아 그 공과 노력에 따라 각기 상을 주었다.
이에 동로 일대가 다 평온해지고 적의 그림자를 볼 수 없게 되니 손책은 숙부 종, 손종으로 하여금 회계성을 지키게 하고 주치를 오군 대수, 태수로 봉한 후에 군사를 거두어 강동으로 돌아갔다. 손책은 회계성을 피 한 방울 흐르지 않고 점령을 했습니다. 싸움은 끝났고 어, 새로운 어, 질서가 시작되었 장면이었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 오. 나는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어, 공복을 유지하고 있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육. 어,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어, 세계인들 단식을 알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칠. 아, 드림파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렸다. 팔. 아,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아, 프랑스 와인기행 전자책을 썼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구. 다, 어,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십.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자 화이팅!